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열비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언제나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신약성경 이십구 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신약성경 이십구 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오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온전한 믿음이 있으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병든 어린아이를 고치시는 사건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칠 장의 앞에 부분에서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얼굴이 해처럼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지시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셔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그 후 하늘에서 빛난 구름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덮이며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하늘로부터 나타난 소리는 예수님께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 땅에 오신 메시아 구원의 주님이신 것을 분명하게 밝히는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산 사건이 있은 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주님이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과 함께 변화산에 오르신 동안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은 귀신 들려 병든 아이를 데려온 아버지의 요청으로 아이의 병을 치유하려 하였으나 치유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자 주님 앞에 엎드려 아이를 불쌍히 여겨서 고쳐달라 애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아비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라고 말입니다. 병으로 고생하는 아이가 얼마나 심하였든지 가끔씩 불에 뛰어들기도 하고 물에 빠지기도 한다 이야기하면서 주님의 긍휼을 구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아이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하여 주님이 안 계심에도 주님의 제자들에게 아이를 보여주었으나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못하고 고치지 못하였음을 이 아비는 주님께 말하였던 것입니다. 그 상황을 아이의 아버지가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라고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을 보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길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라고 말씀하였는데 정작 제자들은 아이의 병을 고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왜 제자들은 병을 고치지 못하였던 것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당시 제자들의 믿음이 부족하여 병 고치는 이적을 행할 수 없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라고 하시며 예수님께서는 주님으로부터 권능을 받았으나 이를 행치 못하는 제자들의 믿음을 책망하시며 꾸짖으며 나아갔던 것이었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 아이에게 들린 귀신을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아가고 아이가 병으로부터 나음을 입게 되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현장을 오늘 본문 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라고 말입니다. 아이의 영혼을 지배하던 귀신을 향하여서 주님이 꾸짖으시자 귀신이 나가고 즉시 아이가 낫기 시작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이 병든 아이를 고치신 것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말하길 예수님께서 세상의 악한 세력을 정복하시고 주님이 만유의 주가 되시며 참 평안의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심을 선포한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것을 달리 말하면 주님이 진정 귀신 들려 병중에 있는 아이의 주인 되셔서 그 아이의 중심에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선포하시니 세상의 상처와 두려움, 고통이 떠나가고 주님이 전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그 아이에게 임한 것이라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아이에게 임하자 진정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난 것이요, 주 안에서 참된 기쁨과 감격을 이 아이와 아이의 아버지가 누리게 된 것이라 하였던 것입니다. 주님이 행하신 이 놀라운 이적을 보고 이제 제자들이 조용히 주님께 와서 왜 자신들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낫게 하지 못하였는지 물었습니다. 오늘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이에 주님은 대답하시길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적을 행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들의 믿음이 적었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들은 아, 내 믿음이 작았구나. 주님과 같이 큰 이적을 행하기에 내가 부족했구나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믿음이 작다 얘기하시는 주님이 예로 드신 것을 살펴보니 겨자씨만한 믿음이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좀처럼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겨자씨 한 알이 얼마나 작은데 그만큼의 믿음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없었단 말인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생각하는 것은 믿음이 작다라고 했을 때 믿음의 크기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믿음이 작다라고 하셨을 때 그것은 모든 능력과 권세를 지니신 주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는 온전한 믿음이 아닌 피상적인 믿음에 불과하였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믿음의 본질과 내용 없이 온전치 못한 믿음으로 겉으로만 행하였기에 병고침의 치유의 이적을 행하지 못하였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라고 번역된 것을 성경 원어로 살펴보면 연약하고 불완전한 믿음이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전에 주님을 따르며 귀신을 쫓아내고 병고침과 이적을 행하였으나 주님이 그들의 곁에 계시지 않고 수많은 사람들에 휩싸여 두려운 마음으로 위축된 채 연약하고 불완전한 믿음의 모습으로 아이를 치유하려고 하자 주님이 그들에게 주신 권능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한 것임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모든 능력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지 못한 채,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지 못한 채 치유의 이적을 행하려 하였으니 못하였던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한 성경 주석은 이야기하길 제자들이 주님으로부터 권능을 받고 이적을 행하였던 것만 기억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였다가 실패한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공생애 동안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보이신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제자들이 선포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통해 얻게 된 이적을 행하는 권능에만 마음을 두었기에 오늘 병든 아이를 치유하지 못한 것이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겨자씨만큼 작다고 할지라도 능력의 주님이시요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온전한 믿음이라면 이 산더러 명하여 저리로 옮겨라 하여도 행할 수 있을 것이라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곧 만유의 주가 되시는 주님을 신실하게 의지하고 모든 것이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주께 있음을 진실로 고백하는 온전한 믿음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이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어떠했습니까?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믿노라 하면서 정작 만유의 주이시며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을 향한 믿음이 필요한 순간 능력의 주가 되시는 주님이 아니라 주님이 자신들에게 주신 능력을 바라보고 나아갔으니 낭패를 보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제자들만의 일일까요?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 만유의 주가 되시는 주를 향한 믿음이 필요한 순간 믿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에서 전전긍긍하며 두려워 떨 때에 믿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전혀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열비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참으로 모든 것 되신 주님을 의지하는 온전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피상적인 믿음으로 그저 믿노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참으로 혼탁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언제나 빛 되신 주님, 만유의 주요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삶의 매 순간 온전한 믿음으로 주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두려움과 걱정, 불안으로 우리를 위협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을 아시고 언제나 생명과 은혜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나의 믿음 부족하고 연약하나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주를 향한 온전한 믿음대로 나아가 주께서 정말 나의 삶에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사랑하는 우리 열린비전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 믿음은 어떠한지 돌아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 주께 권능을 받았으나 능력의 주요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을 의지하다 실패한 것을 보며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의 모습 또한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아니라 믿노라 하는 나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러한 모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다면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오니 언제 어디서나 참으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매 순간 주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속 그저 피상적인 믿음으로 믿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모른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주 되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주께서 우리의 걸음마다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믿음의 역사를 경험함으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바 우리의 모습 부족하고 연약하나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일지라도 온전한 믿음으로 주 앞에서 행하며 나아가 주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것을 기대함으로 믿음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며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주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수완을 살아가는 동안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온전한 믿음으로 모든 것 되시는 주님 의지하고 나아가 우리의 삶에서 믿음대로 행하시고 역사하신 주님의 능력을 목도하며 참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이가 되겠다고 다짐하는 사랑하는 열린비전 온 성도님들 머리 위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